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전 전자디자인고 황진원입니다.
대전 생활과학고등학교 이재명.
자, 오늘은 구월 십삼일인데요. 호주에서 오 일차 밤입니다. 오늘 토론 주제는 아 밸런스 게임이긴 한데 어쨌건 간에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 바퀴 벌레랑 한 마리 살기 대 우지민 뭐 다섯 명? 다섯 명 만약에 한 마리 한 명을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마리라고 하던가 이씨.
어?
<laughs> 마리라고 하던가.
<laughs> 아, 아 그럼 다시 컷. 슬레이트 치고.
오케이 오케이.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전 전자디자인고 황진원입니다.
대전 생활과학고등학교 이재명.
자, 오늘은 구월 이십삼일. 오늘의 밸런스 게임 주제는 우지민 다섯 마리 대 랑 살기 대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인 바퀴벌레와 살기 입니다. 자, 일단 우지민이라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 위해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제 어떤 분인 어떤 어떤 이제 예, 개체라고 해야 되나 약간 <laughs> 아, 알겠죠 이제? 자 이제 자 재명 씨 이제 선택권 당신 먼저 하세요.
저는 우지민이란 생명체와 같이 살겠습니다.
아, 예, 저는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인 바퀴벌레와 한 마리와 같이. 근데 사람 사람의 지능을 가졌다고 할까 아니면 그냥 진짜 바퀴벌레.
완전 깨끗하고 밥도 차려주고 청소도 해주고 다 해.
어.
근데 바퀴벌레야. 근데 잠을 잘 때는 항상 옆에서 껴안고 자야 되고 아침 일어날 때 같이 밥 먹어야 되고.
어. <laughs> 어. 아, 하루에 한 번씩 뽀뽀해줘야 되고 막 이런 거?
음 맞지 맞지 맞지.
<laughs>
대신에 아침에서 아침밥 해주고 아침에 흔들어서 깨워주고 더듬이 이렇게 깨워주고.
오케이. 그럼 자 일단은 제 주장 먼저 펼치도록 할까요?
예.
네, 일단 일 미터 팔십, 팔십 센티미터 바퀴벌레. 성별은 어떻게 있기는 해? 근데 바퀴벌레가 성별이?
여 여자로 하자.
여...
암컷으로.
아,
예뻐. 바퀴벌레에서는 그냥 초특급 미녀야.
아, 오케이 확인.
그 세계에서.
오케이 확인. 그러면 일단 앞에서 뭐 하는데? 이씨.
어 멋있다. 어 멋있다.
이러고 있네 씨. 자, 일단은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 바퀴벌레와 같이 살면 좋은 점. 일단은 설거지도 해주고 굉장히 똑똑하고 일어나라고 다정하게 말도 해주고
음, 그렇죠.
그냥 청소, 빨래, 집안일 그냥 모두 전부 다 해준다는 조건 하에 굉장히 좋은 조건이에요. 이게 생긴 것만으로 판단해서는 안 돼요.
이거 전거거든요.
그냥 굉장히 좋은 친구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재명 씨?
세로 나가.
그래도 바퀴벌레와 같이 생활하는 건 생리적으로 좀 거부감이 있지 않을까요?
아, 그래도 이게 굉장히 깨끗하고 잘 씻고 병균도 없고 그냥 생긴 것만 좀 역겨울 뿐이지 딱히 뭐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반면에 우지민 군은 생김새만 문제가 없죠.
<laughs> 맞긴 합니다.
예,
어쩔 수 없어요. 지금 하는 짓 보면 딱 그 쉽지 않아요, 사실.
그거면 되지 않을까요?
아, 생긴 거 하나만 보고 산다.
그쵸.
참고로 이제 전제 조건이 뭐냐면 우지민군 다섯 명 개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뭔가 좀 이상한데 우지민이라는 생명체와 같이 사는, 아니 다섯 마리와 같이 살면 이제 우지민 세 마리는 기어다니고요. 네 발로 기어다니고 우지민 두 마리는 우지민 두 마리는 오메 씨 겁나 무섭고. 자, 우지민 두 마리는 벽을 기어다닙니다. 할 수 있어?
참 귀여워 보지 마.
오오오메. 씨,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 씨. 오케이. 자, 아무튼 네, 그렇게 해서 일단 이래도 혹시 같이 살고 싶은 것인가요, 재명 씨?
그래도 바퀴벌레보단 낫지 않나.
이게 바퀴벌레라는 선입견 때문에 그렇지 깨끗하고 집안일 다 해주고 대신에 일단
아 미안. 아 미안 미안.
아니 일단은 하루에 한 번씩 잘 때마다 깨어나주고 뽀뽀를 한번 해줘야 돼요. 일단 good night 키스.
입이 이렇게 움직여.
<laughs> 참고로 이제 바퀴벌레는 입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good morning 키스 해줘야 돼요. 약간 그건 좀 안 좋은 단점이 있는데 그거 빼고는 뭐 좀 약간 합리적이잖아요. 약간 밸런스가 약간 뭐 그 정도만 참는다면 물론 이제 구강 구조 때문에 이제 냄새는 나겠지만 그래도 그 good morning good night 키스, 그다음에 껴안기, 그다음에 잘 때 껴안고 자기 이런 거 빼면은 뭐 집안일, 청소, 빨래 이거 다 해주니까.
전 바퀴벌레랑 살겠습니다.
한두 번이 아니야.
이게 바퀴벌레지.
<laughs> 이게 바퀴벌레지 뭐요.
아, 이건 찍지 마세요 이런 거.
뭐가? 아쉬운 거지.
아니,
자, 이래도 진짜 같이 살고 싶으십니까? 그래도 바퀴벌레보다 낫다 아직도 생각하시면 전 더 할 말이 없, 없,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나간 것 같아.
이게 밸런스 게임이 누구 한 명 설득되면 그게 지는 거든. 어때? 설득돼?
이게 안 돼?
<laughs> 이게 안 되면 좀 문제 되는 거, 문제 있는 거야. 오메.
오,
원, 원숭이야?
저런 걸 찍어야지.
아이, 까비.
잠깐만. 근데 이게 영상 찍기가 힘든 게 내 생각이 바뀌지를 않아.
아, 진짜?
어,
그럼 계속 논쟁 이어가 볼까? 진짜 꼭 바퀴벌레가 그렇게 싫어?
어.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야. 그 바퀴벌레 세계에서는 진짜 초절정 미녀래.
바퀴벌레가 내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 안에 들어오는 게 싫어.
그럼 일 미터 칠십구?
아니, 일단 너도 커. 나보다 커. 일단은 그냥 아니,
아니, 큰 게 뭔 상관이야. <laughs> 큰 건 메리트가 되지 않잖아.
아, 바퀴벌레라는 게 문제인 거야.
그렇지.
오케이. 그래도 그러면 지민이는 이제 생긴 것만 멀쩡하지 다른 건 다 멀쩡한 건 아니잖아. 밥도 차려줘야 돼. 맞잖아. 청소도 해줘야 돼. 맞잖아. 빨래도 해줘야 돼. 맞잖아. 뭐 해줘야 돼? 뭐, 뭐 하는 게 뭐가 있어? 뭐 쓰레기 버리는 거? 나 없으면 안 해. 네가 키워야 돼. 심지어 다섯 마리를 먹인다고 생각해봐.
진짜 식비가 얼마나 많이 들어.
바꿀, 바꿀래? 근데 바퀴벌레는 음식물 쓰레기만 줘도 야무지게 먹긴 해.
그니까 어? 맨날 그 뭐야 설, 설렁탕 막 시한 시, 거의 막 뭐야 그냥 소세 끓여야 되고 막 이런 거야. 어? 맨날 아침 한 끼마다 그냥 설렁탕 소세 끓여야 되고 막 그런 거야.
좋아, 나는.
좋네.
그것마저도 좋아?
어.
좋은데? 아예 그게 아니라 이제 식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
와서 해봐야겠다 이거. 한번 찍어볼래?
그리고 얘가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거 이런 거 할 수 있잖아. 장기자랑.
항상 널 웃겨줄 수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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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 잘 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좀 재롱 잠깐 떨어주는 것뿐이랑 이제 기어다니거나 벽 벽이나 바닥에 기어다닐 수 있는 것밖에 없어. 할 수 있는 건 그 끝이야.
이렇게 무능해. 씨.
어떻게 생각해?
그래도 지민이가 낫지.
왜?
형체가 인간형이잖아.
아, 형체가 인간형인 것 때문에 그런가?
어.
난 바퀴벌레 인간의 타격 싫어.
그냥 난 말을 못하고 바퀴벌레는 말을 할 줄 알아.
어. 그리고 목소리
말도 못해?
말, 말 못해.
아, 말이 안 돼?
목소리가 목소리가 굉장히 이뻐. 그리고
목소리 초절정 미녀.
그러니까 진짜 어느 부분에서 꿀리지가 않아. 외형 빼곤.
야, 키도 그냥 백육십오로 하자. 설레는 키 차이 만들어.
아, 그래 백육십오 어때?
오케이.
그래도 네 마음 바뀌지가 않아?
응.
거의 방에 기어다니는 거랑 이런 이런 재롱 세, 살짝 부려주는 거 빼고는 할 수밖에 없는 그 제 우지민 다섯 마리를 이제 딱 키우는 걸로 너 만족해?
어.
좋네.
오케이. 뭐해?
<laughs>
네, 아무튼 그러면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일단은 이제 영상 분량 초과로 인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이상입니다. 저는 대전전자진행고 황진원
대전생활과학고등학교 이재명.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결론이 안 나네.